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가을을 맞이해서 가방 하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이제 여름에서 가을이 돼가면서 옷들이 이제 점점 두꺼워지잖아요. 그런 가을, 겨울 룩들이랑 어울리는 가죽 가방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덱케이고요. 어, 모두 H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덱케의 다섯 가지 가방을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영상 뒷부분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할인 코드랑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방을 하나하나 소개를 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방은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보자마자 되게 모양이 귀엽다고 생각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사다리꼴 형태의 가방이고요. 가죽은 이렇게 크랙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고 광택이 살짝 도는 제품이에요. 한 손에 딱 이렇게 잡히는 작은 사이즈인데요. 가방 옆면에 폭이 생각보다 되게 넉넉해요. 그래서 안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넉넉합니다. 안에는 이렇게 안주머니도 두 군데나 있습니다. 카메라도 들어가고 핸드폰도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화장품 파우치, 그다음에 지갑. 가방 안이 충분히 공간이 남습니다. 이 가방에 굉장히 좋았던 점은 이 끈 길이를 굉장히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제가 지금 한 끈 길이로는 어, 숄더백 형태로 어깨에 딱 멜 수가 있거든요. 제일 짧게 줄이면 이렇게 뭔가 토트백, 핸드백 형태로도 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끈이 하나가 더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더 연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가방 끈을 이렇게 길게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크로스백 형태로도 멜 수가 있고 어깨에 길게 멜 수도 있어요. 원하는 스타일로 다양하게 바꿔서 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활용도 높은 가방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사이트에서 되게 많이 봤던 제품인데 이번에 나온 신제품은 아니지만 계속 베스트셀러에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일단 이 제품은 밑바닥이 이렇게 원형으로 된 가방이에요. 어, 원형으로 된 가방을 매셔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거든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통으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지퍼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이렇게 닫혀있던 공간이 이렇게 조금 더 옆으로 확장이 되는, 그래서 내부 공간을 더 넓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끈에는 버클이 이렇게 띵띵띵띵띵 되어 있습니다. 그냥 구멍만 뚫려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금속 장식이 있어서 어, 이렇게 옆모습으로 봤을 때 포인트가 돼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맨 안쪽에 끼우시면 기본 에코백 같은 길이로 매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끝부분에 끼워서 길게 하시면 크로스백 형태로도 멜 수가 있습니다. 원형 모양이지만 옆부분이 이렇게 잡혀 있어서 앞에서 보면 윗부분이 살짝 이렇게 들어간 이 모양이 굉장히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이 가방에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컬러인데요. 이런 브라운 계열들이 옷 매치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특히 가을이랑 겨울에는 저는 이런 카멜 컬러의 가방을 꼭 한 개쯤은 갖고 계시라고 추천을 드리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룩에 다 무난하고 고급스럽게 매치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카멜 컬러보다는 조금 더 연한 듯한 느낌의 제품이에요. 겨울철에는 코트나 패딩에도 요거 하나를 매주면은 고급스럽게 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어, 매일매일 질리지 않게 다양한 옷들에 두루두루 잘 어울리는 가방을 찾고 계신다면 저는 이 제품을 아주 강추드립니다. 아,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컬러가 너무 매력적이었던 제품이에요. 이게 약간 완전 노란색도 아니고 완전 머스타드도 아니고 약간 치즈 컬러? 브라운 컬러나 블랙 컬러의 가방이 이미 많으신 분들은 저는 이런 컬러 가방도 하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컬러 자체가 밝지만 튀지 않아서 쉽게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 약간 복조리 형태 느낌의 가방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옆부분이 이렇게 아코디언 형태로 접혀져 있고요. 앞에 열고 닫는 부분이 굉장히 귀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자석으로 여는 형태이고요. 안에 내부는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나눠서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뒷부분에도 포켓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는 가방이고요. 옆에 이렇게 탈부착이 가능한 끈이 있습니다. 요건 지금 짧은 형태의 끈이 붙여져 있어서 이렇게 tote 형태로 들거나 끈을 길게 연결을 하면 크로스백이나 숄더 형태로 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끈 길이에 따라서 활용도도 달라지고 룩의 형태도 달라지기 때문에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 같은 경우에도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들기에도 부담이 없는 가방입니다. 그 다음은 그레이 컬러의 사각형 가방입니다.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갖고 있는 가방 중에 요런 그레이 컬러 가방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약간 그레이 컬러인데 살짝 웜한 그레이라서 되게 제가 갖고 있는 옷들이랑 잘 매치가 될 것 같더라고요. 끈 앞부분에 한쪽에만 이렇게 매듭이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포인트이고요. 안쪽 내부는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텀블러랑 지갑이랑 파우치랑 뭐 카메라 등등 기본적인 소지품들은 다 넣을 수 있는 제품이고요. 뒷부분에도 이렇게 포켓이 하나 있어서 빨리 꺼내야 되는 제품들은 여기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조금 베이지 계열의 옷들이랑 매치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베이지 컬러 원피스나 아니면 뭐 트렌치코트 같은 거나 아니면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자켓이랑 코디를 하면 뭔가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룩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 제품이에요. 길이가 굉장히 옆으로 긴 가방이죠. 저는 이 가방을 보고 어, 뭔가 닥스훈트가 떠올랐어요. 어, 제가 평소에 이런 약간 긴 형태의 가방을 요즘 되게 잘 들고 있는데 이 제품도 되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가방의 가죽 같은 경우에는 살짝 광택이 돌고 앞에 소개해드린 가방들보다 굉장히 단단한 느낌의 가방이에요. 그래서 맨들맨들하면서 두께감도 있고요. 이렇게 스크래치에는 강한 소재라서 매일매일 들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안쪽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한 군데는 이렇게 똑딱이 형태로 열, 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한쪽은 이렇게 덮개가 되어 있습니다. 끈에는 고정할 수 있는 클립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끈 두 개를 이렇게 고정해서 이렇게 잠궈주시면 어깨에 맸을 때 흘러내리지 않게 이렇게 두 끈을 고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소개해드린 이 가방이랑 컬러가 살짝 비슷해요. 광택 나는 느낌만 조금 다르고요. 컬러는 이런 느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덱케 가방들이 전체적으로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요. 가죽인데도 가방 자체의 무게가 가벼운 편이라서 짐 많으신 분들한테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요거는 가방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인데요. 핸드폰 가방입니다. 앞에 이렇게 똑딱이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핸드폰을 넣을 수 있어요. 쏙.
제가 아이폰 텐을 쓰는데 이렇게 길이가 딱 맞게 들어갑니다. 뒤에 이렇게 카드 지갑이 붙어 있어요. 핸드폰이랑 지갑만 들고 나갈 때가 가끔 있잖아요. 뭐 장 보러 간다든지 산책 간다든지 그럴 때 이 가방 딱 메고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끈은 이렇게 얇은 가죽 끈으로 되어 있고요. 끝부분은 이렇게 묶어서 길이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브라운 컬러, 베이지 컬러, 블랙 컬러, 컬러가 다양하게 출시가 되었어요. 이렇게. 이번 영상의 이벤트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가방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가방이랑 간단한 코멘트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어, 뭐 예를 들면 일 번 가방이 활용도가 높아 보여서 좋았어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다섯 분을 추첨을 해서 이 핸드폰 가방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참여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추가로 조돌월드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할인 코드도 발급을 해주셨어요. 오 퍼센트를 추가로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벤트랑 요 할인 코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덱케의 다섯 가지 가방이랑 핸드폰 가방도 함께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가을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가방들이니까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H몰에도 요 덱케 말고도 다양한 브랜드들이랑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한번 쇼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